네,
산너울에 두둥실 흘러가는 저 구름아,
흘러가는 저 아시. 아유, 네, 이런 이런 선곡은 또 잘해요.
너는 이라 내 마음을.
내 마음은 부평초 같은 마음은. 어. 아버지, 도대체 대물은 언제 어느 날씨에 잡히나요? 바로 그 날씨는 쨍하고 해뜰 날. 왔단다, 내가 왔단다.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잊어라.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뛰고 뛰고 뛰는 몸.
아, 너무 좋네 진짜. 아. 가면 점심 뭐 먹어요? 밥은 맛있게 먹으면서 하잖아요.
뭘 들고 오신 거예요?
고기, 고기, 고기. 섬에는 또 고기가 제일 귀하다고 하니까 고기를 좀 클래스가 다르게 갖고 왔는데 올 땐 매니저가 실어줬거든요. 저는 분명히 가면은 들을 사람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낑낑대는 것보단 누구 하나는 좀 이렇게 도움의 손길이 오지 않을까. 그냥 먹을까 여기서?
잘 먹겠습니다. 네.
근데 배우들이 와갖고 그냥 더 오고냐. 이놈들은.
<laughs> 방송하고.
음. 배우 이름이 뭐였더냐 그래서 위하준이다 그렇게
네.
딱 알아보더만. 전화를, 전화 그 거석 보고.
누가요?
우리 딸내미들.
제 이름 알아요?
음, 알대.
아, 그래요?
음.
어떻게 알았을까? 지금 드라마 때문에 알았을까?
황금빛 인생?
응, 거기, 거기서도 나왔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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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이제 알더만.
음.
나는 춥다고 어저께 불렸고 그랬지.
응.
야, 옥달팍 하라도 그래도 위에가 따뜻해야 될 거, 훈기가 있어야 될 건데.
응. 어, 잠깐, 전화 좀 받을게요.
그래서 불린 거요. 어, 어, 어.
예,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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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보세요?
예.
그, 저기 그, 저 죄송한데 좀 도움의 손길을 좀, 좀 청해야 될 것 같아서요. 저희가 이제 뭐 이렇게 물건을 배달 왔는데, 그, 여기 연도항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 제가 들기가 좀 그래가지고 조금만 좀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예. 어, 뭐, 어, 어디 계신다고요?
연도항인데요. 여기 경찰서 앞에.
아, 예, 예.
예, 뭐, 좀,
아, 그, 자, 잠, 잠시만 제가 내려갈게요.
뭔데?
잠깐, 제가 내려갔다 올게요.
응.
예. 계세요? 저 금방 올게요.
음. 나와.
응? 바로 도와주신다네? 네. 들었죠? 근데 그분인 것 같은데 누구야? 나왔어요? 누구야? 수근이 형 지금 키가 큰 것 같은데? 전혀 모르겠어요. 가만있어 봐. 자, 이제 잘 못 봤어, 이게. 어, 핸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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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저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아, 예.
아, 어, 진짜?
저, 예. 저는 배우 위하준이라고 합니다.
어, 예, 예, 아유, 예, 예, 예. 아유, 어쩌지?
아, 팬입니다, 너무.
어, 예.
<laughs>
아이, 그럼 알지.
아, 저 아세요?
아, 그럼요.
어, 저 진짜 아세요?
그럼요. 제가 저 거기 좋아하거든요. 창고 대방출 옛날부터 해가지고 영화로 나왔을 때 굉장히 좋아했어요.
창고 대방출이요?
아, 우리는 빅사이즈인들은 곤지암 창고 대방출을 아. 많이 갔거든요. 거기. 곤지암 창고 대방출 열리면 빨리 가가지고 이렇게 예, 집어가고 이랬었어요. 그래서 오른발은 나이키, 왼발은 아디다스 이렇게 집어가곤 했죠. 예. 개근데 이게 설명하면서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아, 아, 아,
아유! 반갑습니다. 아, 난 또 어, 목소리가 근데 수근이 형이랑 비슷해가지고 속았네.
아, 진짜요?
예, 근데 그 올해 나이가 이렇게.
<laughs> 저는 스물여덟입니다. 네, 말 편하게 해주시고.
아니 뭐 어떻게 뭐 어떻게 첫판 어떻게 편하게 하나?
아, 아, 아,
그렇지. 그러면은 이걸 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두 개를 들고 이거를 내가 이게 하, 이게 클래스가 다르고 오늘 고기가 귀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예, 예,
그래서 그 같이 좀 안내 좀 해줄래? 나 지금 방금 내려가지고.
예, 예, 예.
괜찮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럼요.
괜찮아 진짜? 아이고.
갈비.
아, 연희 누나 이뻐요?
너는 너무 예뻐. 너는 너무 예뻐. 아, 다 형 동생 했나 보다. 다 어제 와서.
예, 그냥 어, 바로.
어, 보자마자 그냥.
예, <laughs> 거의 바로.
하준아 반갑대.
<laughs>
그래. 하준이. 잘 봤어 내가.
어.
아침 점, 점심 먹었나?
예, 저 그
아, 먹었으면 안 되는데. 와, 이쁘다.
어머니, 손님 왔어요, 손님.
아유,
어머야. 아이고 세상에.
아유, 우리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반갑네요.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이거 어렵게 왔습니다.
어머, 텔레비에 많이 봤는데.
예. 아, 저요?
<laughs> 예.
뭐, 호동인데, 예.
아니 아니.
강호동이에요.
먹방.
먹방.
어.
아, 오늘 저 아시는구나. 문수에 들어갑니다, 어머니.
어.
예.
거기서 많이 봤어요.
아유, 너무.
아이고 세상에 여기까지 오셨네.
아, 방금 식사하셨나봐요.
예. 근데 아니 우리 아들이 오늘 오늘 우리 아드님 낮에 정식을 안 먹는다 그래서 나가 그냥 혼자 먹을래 내 아들이 같이 먹자 해서 반찬이 없어.
어머니, 제가 밥을. 예. 예. 아, 아이고, 반찬 많아요.
이것뿐이요.
밥만 있습니다, 밥만. 너무 맛있겠는데. 오, 전라도 갓김, 갓김치네, 여기에.
김치가 박살나요, 진짜.
죽이겠다. 완전 묵은지 스타일인데, 내가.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향인데. 어머니, 밥만, 저 한 끼 먹어도 됩니까? 제가 지금 점심 못 먹어가지고.
예.
예, 진짜요? 어머니, 아무것도 말고 밥, 밥만 좀 한 공기만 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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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나는 이제 미나리 나물이랑 해갖고 이제 일단 여기다 반찬을 놓고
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예요?
이거 바다에
어, 이거 뭐야? 이름이 뭐야, 이게?
군 버신, 군 버신가?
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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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
약간 전복 새끼 같은.
오, 진짜 맛있- 오, 골, 골뱅이 무침 냄새 나는데?
네, 그런 느낌.
국이 없어 어쩔까.
아유, 국 필요 없습니다, 진짜. 국 한. <laughs> 꾹꾹 눌러 담아주시. 꾹꾹 눌러 담아주시.
밥 잡수고 더 잡숴요.
예, 한, 한, 한 입만 해서 되는 거 아니에요?
아유, 예, 예. 아, 더 잡수 요즘 제가 다이어트 기간이라서 예, 한 공기만 딱.
잘 잡수더만.
예, 예. 아, 고맙습니다. 자, 어머니 저 먹겠습니다, 좀.
예, 예, 잘.
예.
어머니, 아, 앉으세요, 어머니.
<laughs> 아이고 세상에.
아, 전라도 김치. 어우. 와.
아, 솜씨 없어요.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니죠.
야, 이거 라면에 먹으면 그냥 뒤로 쑥 자빠지겠다.
그죠.
음. 와.
어제 광어 회에다가도 먹었어요. 김치 싸갖고.
어우. 그냥 안 찍고 그냥 그냥 아.
그냥 그냥.
맞아, 맞아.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진짜 맛있더라고요.
<laughs> 봄 갓김치. <laughs>
이게 어제 처음 그거였죠?
어, 통에서 낸 거지.
담그시고 나서. 예.
아, 제가 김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머니.
예, 예.
진짜 맛있어.
아, 이거 방풍나물?
예, 방풍 장아찌.
방풍장아찌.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죠?
이거 일단 오늘 밤에 고기랑 또 이렇게.
<laughs> 예, 원래 고개 나갖고 먹는 거.
고기랑 먹으면.
아, 맛있어.
장아찌.
야, 이게 갓김치가 예술이네. 아니, 오자마자 오 분 만에 밥 얻어먹어도 되나, 이거?
아니, 괜찮아요. 우리 집 오면,
너무 돼지 같지 않아요?
나는 우리 집에 오면 누구든 간에 오면 뭐 먹여서 보내고 싶지. 그냥
그러니까
저도 어제 오자마자 밥 먹었어요.
보내고 싶진 않아.
이 세상 모든 집이 오자마자 밥 좀 얼마 좋을까요?
아,
어제도 강호동 형님도 오자마자 다짜고짜 밥.
어,
아, 좀 먹어도 되겠습니까?
어, <laughs> 딱 맞네, 딱 맞아.
어머니! 맛있대!
딱 맞네. <laughs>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네. <laughs> 아이고.
요거는 근데 어떤 스타일이지? 나 궁금해 죽겠네.
응, 그거 잡수세요.
어,
이게 뭐야? 어?
응, 바다 돌에 붙은 거.
응? 아니, 골뱅이 같은데 식감은? 어?
<laughs>
오, 야, 이거. 이거 급할 땐 술안주로도 굉장히 깔끔하게.
어.
예, 밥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
어, 음.
<laughs>
하나 먹고.
오면 연예인들이 우리 집을 다 오고, 누추한 여기를 다 오고.
음.
<laughs>
One rice three 찬이라고. One rice에 찬을 세 개씩 먹어야 되네. 보니까. 이게, 아, one rice three 찬.
One rice three 찬.
그러니까 one 찬에 그치지 말고 라이스를 크게 먹고 그다음에 one, two, three로 가야 되는 그런 구조네요. 너무나 맛있기 때문에. 근데 요거 어머니 팁대로 좀 비벼 먹어서 볼게요. 여기 맛있는 녀석들인가? 음.
한 입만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근데 이건 한 입만에 부르는 반찬이다, 진짜로. 근데
와우. 눈, 눈앞에서 오는.
음,
<laughs>
닭은 먹밥 잘 보거든요, 먹밥.
음, 음,
너희, 너희 네 분이지?
예.
음,
응.
네 명, 네 명.
여덟 명 같은 네 명. 음, 아,
맛있다게 좋네. 물이나, 물이나 갖고 와야지. 밥 더 드릴게요. 밥 더 갖다 드릴게.
아니, 뭐, 예, 조금만, 예.
응.
아,
아까
아, 뭐,
그거 냉면 그릇 갖다 줄까 비벼.
저녁, 저녁 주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더 잡수시라고.
아유, 넉넉하게 먹으라고.
응.
예, 어머니.
파 머리, 여기는 대가리, 여기는 대가리, 말, 사투리 말.
머리, 머리. 파대가리.
다 잡숴요, 그냥. 응?
아니, 근데 이게 한 번에 먹으면 또 뚱뚱해 보이니까 알아서 먹어요.
아이고, 괜찮아요. 많이 잡숴요.
김치는 진짜 호동이 형도 반해가지고
음, 음, 음.
한 년을 한 년.
전라도 김치는 담배 끊기보다 더 힘들다. 음. 아, 배부르지만 어머니 성의가 있으니까 제가 한번 먹겠습니다.
응, 다 잡숴. 어이구. 잘 잡수게, 아, 잘 잡수게 좋네.
아, 배가 불러요, 이제 어머니. 응.
이쁘네. 깨작깨작한 것보다 이뻐.
진짜 밥 먹는 걸로 이뻐하면 영자 선배, 호동 선배, 나, 뭐 준현이 이런 사람들이 거의 뭐 탑 A급이지. <laughs> 음, 그냥 뭐 시상식 우리가 다 가는 거지 그냥.
그 무채.
무채, 무채.
응. 그, 그거랑 같이 비벼요. 응.
이거 꼴 골라봐 이렇게.
응. 그거 다 비. 옳지, 옳지.
아, 이거
다 비어. 어, 이거 착하네. 착해. 어. 싹쓸이하는 거 착하네.
아, 진짜. 아, 무채랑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잘 싸서 이쁘네.
매일 이쁠 수 있어요, 어머니. 매일매일. 이게 이렇게 해도 뭐 맵거나 짤 것 같은 색인데 하나도 안 짜네. 음.
<laughs>
아니, 어떻게 너무 이렇게 잘 먹어가지고 어떻게 하죠, 제가 이게 또.
아이고, 괜찮아요.
그 뭐, 아,
내 집에 왔으니까 밥은 잡수요, 원칙이지.
아, 참, 이렇게 뭐 드릴 것도 없는데.
가?
일단 저 고기 파티 한번 좀 모실게요.
뭘 드려요?
음. 고기, 아니, 고기 드셔야지.
내 집에 와서 밥 먹고 하는 것이 고마워.
가슴이 따뜻한 어머니와 만나고 싶다.
<laughs>
우리 어머니 너무 너무 어,
아, 진짜 이게. 아, 밥 한 끼 하는 게 정말 이렇게.
아이고.
어 우리 어머니.
진짜 잘 먹고 갑니다. 어머니 또 뵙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아이고. 개그맨은 개그맨이네. <laughs> 웃기고.
이렇게 여기서 직진하다가 오르막길로 우회전. 내가 왔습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싣고 왔습니다. 마세요나. 됐다. 마 됐다. 선배님, 제가 다 왔습니다. 여기구나, 여기야.
여기 같은데. 뭐야? 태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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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호! 태양호 씨! 반갑습니다.
야, 세훈아. 야, 너. 야, 세훈이 진짜 반가운 얼굴인데 잘 왔다, 일로 와라. 아, 야, 형, 일로 와라, 세훈이. 아유, 내 동생. 아유, 우리 내 동생.
아니.
어, 어떻게 이리야? 배 괜찮았어?
네?
배 들어오는데 괜찮았어?
괜찮았어요.
물에 있는데 물에 한 접, 야, 물에 세훈이 그 하나만 한 접시만 떠다 주면 안
아!
있죠?
되나?
드릴까요 지금?
야, 지금 먹어봐봐. 새꽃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 물에는 먹어야 돼.
두 그릇 때리고 왔는데.
다 먹어보라. 예 선배님, 팀에 저희가 낚시를 해서 잡은 회를, 아 생선을
많이 힘들다. 근데 중요한 게 지금 금방 다 먹은 거.
오!
아버지가 뼈를 다 발랐어요, 여기는요.
이거 뭐 고기 뭐야 이거?
저거 뭐지?
자리돔 and
자리돔.
자리돔이야 이게?
자리돔.
근데
욕도 많이 먹고.
야, 이거 누가 만들었냐? 와.
아버지 있어, 여기 아버지. 맛있다니까 먹어봐. 형네 두 그릇씩 먹었어.
낚시를 잡았다고요?
세훈이가 바빴구나. 잘 왔다 그래도.
아이, 술도 한 잔 갖다 줘.
인사해, 아버지한테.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진짜 맛있네요.
술 한 잔 드릴까요? 술 한 잔 먹어, 술.
아니야, 아버지 술
근데 여기 무슨 뭐 연두의 밥상 이런 거 찍으러 왔나 봐 나는. <laughs> 돌아다니면서 먹고 있어요 지금. 어, 저쪽
다 먹어. 호동형한테도 가서 먹어.
시원하다. 호랑 저 세윤이랑은 또 이게 연기로 또 묶인 몸이에요. 어? 같이 연기라는 게 있지.
작품, 작품 같이 했었어.
응. 이야, 아 오랜만이야 일영 씨. 어? Nice to meet you다 정말. 어? <laughs>
나에게 연예인 해보지 않으련 하셔서 이렇게 서울로 올라왔단다.
네, 드라마 쪽에 살짝 배우병 걸렸다가 다시 바깔로 왔죠. 예. <laughs> 예.